Out of sight, out of mind라는 말이 있습니다. 눈에서 안 보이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는 말이고, 이것은 사람이 얼마나 보는 곳에 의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한 가지 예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우리도 지나가다가 똑같은 값이면 좀 더 이뻐 보이는 물건을 사거나 똑같은 값과 맛이라면 조금 이쁘게 담아서 나오는 음식을 먹는 것을 선택할 것입니다. 또 신약성경에서 도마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내가 그 손의 못자국을 보고 거기에 손을 넣어보기 전에는 믿지 않겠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만큼 보는 것이 사람에게 중요합니다. 오늘 예레미야 10장 1절부터 16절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우상은 사람들이 손으로 만든 거라는 거예요. 나무로 만든 거고 금으로 만든 거고 은으로 만든 거고, 이쪽 재료는 여기서 왔고 저쪽 재료는 저기서 왔고 다 빤히 아는데 그것들을 만들어 놓고 경배하고 절하고 거기에 빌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온 열방을 만드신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은 믿지 않고 예배하지 않고 경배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사람을 보는 걸 많이 의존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마음속에 어떤 고민과 기도의 제목이 있을 때 홀로 혼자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각 사람마다 기도할 때 미리 딜리버리 컴퍼니를 정하는 거예요. 뭐 USPS, UPS, FedEx 뭐 이런 것들을 정해놓고 기도하고 나면 다음날 거기 우체부 아저씨가 직접 소포나 편지를 들고 와서 자, 하나님 답변입니다 하면서 주고, 아니면 거기 서서 그것을 읽어주거나 한다면 정말 지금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겠죠. 물론 그런다고 다 믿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요, 지금 우리는 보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감정과 돈 이거든요. 그 편지의 내용이 나의 감정이 동의할 수 없는 것이거나, 아니면 내가 재정을 많이 손해봐야 하거나, 아니면 가질 수 있는 재정을 가질 수 없게 만드는 대답이라면 아마 믿지 않는 사람들이 생겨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이와 같은 것들은 나중에 또 특별한 영상이나 기회를 통해서 나누도록 하고요. 어쨌든 만약 그렇게 무언가 좀 보이는 것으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신다면, 말씀하신다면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데, 그리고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예배하는데 훨씬 더 수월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안 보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본 자가 없고 하나님을 보면 정녕 죽으리라 라고 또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거죠? 사람은 보는 걸 의지하는데 하나님은 볼 수 없으니 말이죠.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두 가지 답변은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보는 것은 믿음과 관련이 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역시나 믿음과 관련이 있는데 마음과 관련이 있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 믿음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한번 예를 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캐롤튼의 새로운 식당이 문을 열었는데 24시간 영업, 그리고 연중 무휴, 그러니까 계속 쉬지 않고 일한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처음엔 정말일까 해서 주일날 한번 가봤어요, 저녁에. 그랬더니 문을 여는 거예요. 월요일 아주 이른 아침에도 가봤어요. 그랬더니 문을 여는 거예요. 비가 많이 오는 날도 가봤어요. 그랬더니 문을 여는 거예요. 눈이 많이 오는 날도 한번 가봤어요. 문을 여는 거예요. 토네이도 경보가 뜬 날도 가봤어요. 그런데 문을 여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에 어떤 날이 되었던 우리 그 식당 갈까? 했을 때, 아, 그 식당 문 안 여는 거 아니야? 하며 드는 의심은 없겠죠. 아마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그 식당으로 갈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주일날 예배하러 교회로 가는 것도 어느 정도 이와 같은 원리가 적용됩니다. 오늘 교회 예배 있나? 오늘 문 닫은 거 아니야? 오늘 목사님 피곤해서 안 나오신 거 아니야? 오늘 찬양팀 뭐 다들 바쁘던데 예배 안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하지 않잖아요. 당연히 주일이 되면 그 정해진 예배 시간에 예배가 있을 거야 라고 믿고 우리는 가는 것입니다. 반대의 경우는 완전 다른 예가 되겠죠. 연중 무휴 24시간이라고 적혀 있어서 밤 12시에 한번 갔어요. 근데 문을 닫은 거예요. 비가 조금 오는데 설마 하고 갔는데 또 문을 닫은 거예요. 그러면 다음에 눈이 오는 날이나 아니면 혹은 날씨가 맑은 날이라고 하더라도 그 식당 갈 때면 문 여는지 확인해 봐야 되는 거 아니야? 하는 생각이 들겠죠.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변치 않으시고 약속을 파기치 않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보는 거예요. 우리 찬양 중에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런 찬양이 있잖아요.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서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의 현재 상황과 상태와 환경과 상관없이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마음으로 보는 건데요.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이 찬양 아시잖아요. 예를 들자면 아마 이런 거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저희 집 식탁 뒷 벽을 보면요, 낙서가 아주 휘황찬란합니다. 거기엔 라이기의 낙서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저희 집 안방 바닥에 보면요, 역시나 동일하게 크레파스로 라이기 낙서가 있습니다. 뭐 때로는 식탁 위에도 라이기 낙서가 있을 때가 있어요. 제가 어느 날 집에 와서 봤는데 못 보던 낙서가 딱 방바닥에 있는 거예요. 그럼 제가 보고 딱 알죠. 유라이 또 여기다 낙서했어. 제가요, 새로운 낙서를 발견하면 우리 라이기가 한 건지 그걸 보면 딱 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날마다 묵상하고 교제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고 또 함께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떠신 분인지 솜씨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이건 마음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고 마음으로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건데 이와 같은 거예요. 어느 날 내 마음이 아주 낙담되었을 때 누군가 나에게 보낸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힘이 되는 카톡 하나를 보며 아, 하나님이 여기서 일하시는구나 하는 걸 보게 되는 거예요. 뭔가 내가 어려운 환경에 처했을 때 낙담할 수밖에 없는 그 환경에서 누군가 날 돕는 그 모습을 통해서, 아니면 운전하고 있을 때 누군가 나에게 양보하는 그 모습을 통하여서 아, 역시나 여전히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고 보게 되는 거예요. 어느 날 힘든 마음으로 고개를 들어 하늘을 봤는데 구름이 떠가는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 아름다우시다. 나뭇잎이 바람에 흔들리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놀라우심이 여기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 마음으로 보고 알고 느끼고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활짝 열리면요, 예품 매일 말씀을 통해서도 은혜 넘치게 받는 거고요. 화면에 보이는 저를 보면서도 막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아유, 애쓰고 수고하시는 우리 목사님 하는 거죠. 여러분, 목회자들이 교회나 집회나 설교를 초청받아서 가서 섬길 기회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공동체가 마음이 열렸는지 아닌지 바로 한 번에 금방 알 수 있거든요. 마음이 활짝 열린 공동체는요, 하찮은 유머에도 막 박장대소를 하면서 웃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닫히고 강팍한 공동체는요, 정말 이거는 유머의 상을 준다면 최우수상을 받아야 할 것만 같은 유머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냉소적인 표정으로 한 두세 개 더 쳐봐, 그러면 웃어줄게, 막 이런 반응들이 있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누구는 이런 삶을 살았습니다 라고만 전해줘도 감동받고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공동체가 있는 반면, 제가 생사의 기로에서 이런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라고 메시지를 전해도 그럼 뭐 아픈 사람 한 명도 없겠네, 그게 하나님이 하신 거야? 의술이 한 거 아니야? 어쩌다가 잘 자연 치유된 거 아니야? 하는 표정과 태도로 은혜 받지 못하는 공동체가 있습니다. 제가 어쩌다 보니 주일 설교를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 묵상이 약간 설교까지 온 것 같은데요. 하나님 이전에도 살아계셨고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회복되고 마음이 열려서 오늘 예품 매일 말씀 통하여서도 은혜 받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나와 관계하는 사람들을 통하여서도 은혜 누리고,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자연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보고 은혜 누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오늘은 유튜브 화면에 내 맘에 눈을 여소서랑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내라는 두 찬양 올려드립니다. 찬양 드리면서 그 은혜가 더욱더 풍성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우리를 응원하며 오늘도 샬롬입니다.